여러분 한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십칠 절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그냥 어, 마음이라는 것을 빼고 주 너희 하나님을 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맨 앞에 내 마음을 다하고 이 말씀을 넣어 놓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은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일주일 동안 생업에 바빠서 못할지라도 이 주일날만큼이라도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거룩한 주님 앞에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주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이방 종교는 마음이 아니라도 끝으로 얼마든지 종교의 흉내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때문에, 우리 피조물 때문에 그분이 무한을 당하시기도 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고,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의 그 버릇없는 행동 때문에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고 고통스러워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마음을 다하지 않으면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그것은 하나의 종교 행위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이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에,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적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 삶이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은 변화를 말합니다. 어제하고 오늘 변화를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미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마음을 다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혹시 못한 분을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있는가? 마음을.
목숨까지는 아직 우리가 못할지라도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그분께 그분을 예배하고, 왜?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여기 와서 앉아 계시면 우리는 굉장히 이 긴장하고 또 굉장히 이렇게 기대를 가지고 뭔가 굉장히 새로운 분위기를, 인간인지 그렇게 높은 분이 오면 뭔가 굉장히 예의를 갖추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의를 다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예배 시간에 늦게 오는 것 습관을 따라서 이렇게 늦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우러 오기 때문에 정말 이제 새로워져야 합니다. 예. 어쩌다가 일이 있어서 그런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습관처럼 이렇게 늦게 오면 하나님 앞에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자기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는 것이 행동으로 우리가 드러나야 합니다. 행동으로 마음에 품은 것이 우리가 행동으로 저절로 어느 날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께서도 나타내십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냐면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는 겁니다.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가 첫째 계명 주님을 온 마음으로 생명을 다해서 사랑하면, 둘째 계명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 주님께서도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 자신을 나타내신답니다. 방 안에 이제 우리가 혼자 있을 때에 혼자 있는 것을 알잖아요. 근데 문을 열고 가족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그 가족이 대화를 안 할지라도 가족이 있는 것을 압니다. 느낍니다. 봅니다. 그것처럼 주님이, 그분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느끼게 하시, 해주신다는 겁니다. 나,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은 그분을 때마다 날마다 느끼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으로 그분을 느끼십니까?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이 내게 야, 그러지 마라, 그런 성령의 음성이 소리는 아니지만 뭔가 느끼십니까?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감정을 주님이 야야 진짜 수고했다, 너 그렇게 힘든데 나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는구나, 그걸 느끼십니까? 느끼셔야 합니다. 야, 내가 상상해서 느끼자. 아니요. 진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해서 그분을 느끼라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실제 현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는 모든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까지 우리 속에 안과 밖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실제로 현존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그분을 못 느끼신다면 우리가 휴거의 반열에 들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데 주님을 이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만 이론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내가 동행해야 하는데 그분을 느낄 수 없다면 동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 책에 있는 말씀만 말씀이 아닙니다. 내 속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것도 말씀입니다. 나에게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설교 말씀이 일에서 십까지 말씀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 번을 통해서 나에게 너 이 번 이거 지켜라, 강하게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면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개개인에게 아주 정교하게, 정밀하게, 합당하게 맞게 역사하십니다. 나에게 맞게. 그러니까 나를 아시는 그분께서 나를 어떻게 컨트롤해야 될지를, 어떻게 이끌어야 될지를 가장 잘 아시고 내게 가장 훌륭한 방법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계십니다. 꿈을 통해서 혹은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아주 깊이 날마다 순간마다 깨닫지 못한다면 더디게라도 나타내신다는 겁니다. 왜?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살아계신 것을 계속 묵상해야 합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다. 주님 내게 나타내소서. 나타내라는 게 주님 오십만 원 주세요 해서 오십만 원을 탁 보여주신다는 게 아닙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가 느끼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신앙 주일날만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나는 어느 사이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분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가? 기도를 초월할 수는 없습니다. 기도하는 기도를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를 한 시간만 하루에 할 때에 한 시간 그 안에만 주님을 만날 수 있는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설거지를 할 때, 일을 할 때, 마트를 갈 때, 주님 오늘 저녁거리는 뭘 살까요? 고기를 살까요? 야채를 살까요? 이건 조금 비싸 보이는데요. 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닙니다. 내 삶이 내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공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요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삶이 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쓰는 돈이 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쓰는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어서 움직이는 이것이 나를 위한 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미 세상과 나는 관계도 없고 내 삶이 주님 뜻을 이루는 삶이라는 거예요. 길거리에서 청소부가 청소를 하고 있을지라도 청소를 하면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 안에 산다면 그것이 주님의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청소를 해도 내가 하루, 오늘 하루 돈 벌어서 가족을 먹여 살려야지 그 생각으로 하고 있다면 하나님과 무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순간마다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 내 몸은 이렇게 피곤하지만 주님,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수고합니다. 그러나 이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착한, 내 착한 열심으로, 내 착한 습관으로, 내 착한, 내가 저 사람에게, 사람들에게 착하다는 인정을 받고 싶어서 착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착한 행동을 하고, 하나님 이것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 열매를 맺고 결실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이렇게 수고하지만 주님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어떤 열매가 주어질 수 있겠습니까? 저 영혼을 주님이 역사하셔서 예수 믿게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수고를, 같은 수고를 해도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는 수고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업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 없이 하는 모든 것들, 내가 습관을 따라서 내 그 삶의 방식을 따라서 육신의 그것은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이렇게 수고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 물질이 허탄한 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 뜻대로 쓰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사랑을 받는답니다. 손양원 목사님을 우리가 두고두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분의 삶이 평탄했습니까? 안 평탄했습니다. 소록도에 제가 두 번인가 가봤는데 그냥 세상과는 동떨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얼굴은 그 믿음이 지금은 그, 그 병이 이렇게 막 몰골이 처참하거나 보기 싫거나 그게 아닙니다. 너무 지금 그 약이 좋아서 이제 그 많은 그 숫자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시설도 잘 돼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굉장히 저주의 땅이라 안 했겠습니까? 세상과 구별되었고 그 일제시대 때는 비참한 그런 어, 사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일본에 의해서. 근데 그곳에 가서 그 어려운 시, 시대에 사람들이 자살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고 세상과 단절되어서 사니까. 그랬는데 그곳에 가서 평범한 그 목회도 아니고 그 척박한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문둥 그 나병 환자들과 함께 기거하면서 그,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막 얼굴이 몰골이 막 무서워서 그 딸이 막, 막 겁이 나, 나서 막 놀래가지고 도망칠 정도로 그, 사, 그, 그랬답니다. 그랬는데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어, 소망, 살아계신 그분을 의지하니까 그 지옥 같은 곳이 먹는 것은 다 똑같을지라도 그 환자들이 곳곳에서 처소에서 찬송소리가 이제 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막 자살하려고 하던 곳이. 그래서 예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살아계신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것도 뭐 안 돼, 저것도 안 돼. 안 되는 가운데서도 그분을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럴 수 있습니다. 육신은 괴롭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주님이 환경을 확 바꿔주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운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 위로도 주시고, 그리고 사, 내가 너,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간은 그분이 나타내 보여주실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고 내 영혼의 참만족을 어, 느끼게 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십사 절 시작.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리고 십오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장 구 절, 십 절, 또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십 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그분 주님의 사랑을 내가 느껴야 내 영혼이 삽니다. 안 그러면 이 사랑을 느끼지 못하면 내 마음이 어느 순간에 영적으로 둔하여져 가고 답답해져 가고 갑갑해져 갑니다. 그래서 잠잠히 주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 내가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내게 임하시옵소서. 이 세상 삶이 힘들고 참으로 고달프지만 내가 주님 사랑을 느끼기 원합니다. 내게 이 시간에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시옵소서. 그것이 빨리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주님을 뭔가 섭섭하게 해드린 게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내 죄가 생각나고 기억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는 가장 큰 죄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 삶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 시간 다 됐네, 빨리 가야지. 그러면서 아침에 눈을 떠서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밤에 낮에도 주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살고 밤에 눈을 감기 전에 주님 오늘도 내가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실수했네요. 사람 앞에는 잘못한 게 없지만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주님과 늘 동고동락해야 합니다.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지금 돌아가는 정세를 바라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낙심되고 너무 좌절되고 앞으로 이 자녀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야 나이가 이제 제법 들어서 신앙생활도 이제 제법 해서 총이 와서 쏘면 총은 맞을 수 있겠다. 비참하게 고문당하고 이거는 감당 못하지만 총이 와서 너 예수 부인할래 하면은 총은 내가 맞을 수 있겠다. 그러나 이 아이들이 어떻게 감당해야 할 것인지 이것 때문에 잠이 안 오고 너무 이 세상이 너무 참 절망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랬는데 어차피 마지막을 향해서 주님, 마귀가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지막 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세계 정세가 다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정하기 싫지만 마지막 때 중에 마지막을 향해서 분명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에게 자꾸 말해야 합니다. 정신 차려라. 지금은 마지막 때다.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 내가 믿지 않는데 그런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믿어줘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몇십 년 후를 위해서 준비하지 마라. 그때는 다시 오지 않는다. 우리는 반드시 지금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다. 제가 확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확신하든 말든. 저, 제가 제 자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들 이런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들어보면 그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이제 휴거 기간은 전 삼 년 반, 보통 칠 년 대환란 전에 라는 분도 있고 중반이라는 분도 있고 휴거 기간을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계 돌아가는 시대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clears throat> 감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알고만 있으면 되는가? 아닙니다. 삶이 <clears throat> 달라져야 됩니다. 나는 그동안 마음으로만 주님을 사랑했어. 그럼 이제는 행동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전도가 안 되니까 이십일 일간 아침 금식을 하고 기도하면서 또 한 분 자기 가족 누구에게 전도하고 또 다른 분에게 이십일 일간 아침 금식을 하고 또 전도하고 그래서 어, 작정기도 특별기도에 들어가서 전도의 열매가 이 열매를 맺었다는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어, 우리 생명도 소중하지만 우리는 이제 죽으면 천국 가잖아요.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가족이나 친척들은 죽으면 지옥 갑니다. 그래서 생명을 걸고 지금 이제는 좀 그 온 생명은 아니더라도 조금 이렇게 집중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지금 왔습니다. 제 자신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여러분들도 가족과 친척의 영혼을 우리 교회에 안 데려와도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교회 걱정할 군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신과 가족과 친척들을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셔야 할 때입니다. 어느 교회의 숫자가 많고 작고 그것보다도 내가 이 가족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지 않으면 그 피값을 내한테 주님께서 물으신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것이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열매 없습니다.
작정해서 매일 그 영혼을 위해서 삼십 분이든 몇 얼마든 기도를 준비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영은 영적인 것으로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 그냥 왔다고 no, 왔다가 가면 끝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도 준비를 해서 이, 이번에 어, 가까운 교회 가실 수 있도록, 한번 여기에 발을 들여놓은 분들이 가까운 교회에 가실 수 있도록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가 나중에는 내 상급이 됩니다. 그 영혼이 정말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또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영혼이 자기 책임입니다. 근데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 않, 않고서 했다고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가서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가족과 친척과 그 노아는 정말 다른 사람들 한 명도 이끌지 못했는데 자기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건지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전도가 잘 안 됩니다. 그러나 내 가족만은 내가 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즉 정말 이게 전도가 가족들은 더 힘든 것 같아요. 더 힘든 것 같는데 정말 집중해서 수년을 기도했을지라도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좀 하시면 그 질을 그동안 질적으로 좀 약하였으면 이번에는 질적으로 좀 양적으로 깊이 있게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맡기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죠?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오히려 이럴 때에 빨리 전도할 수 있을 때에 전도에 더 힘을 쏟아야 합니다. 세상 것에 자꾸 매이다 보면 마음을 뺏기고 생각을 뺏기고 시간을 뺏깁니다. 그것은 아까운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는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에 할, 할 수만 있는 대로 만나는 자들에게 듣든지 안 듣든지 무조건 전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 상급일 뿐만 아니라 그에게 마지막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